지금부터 균형발전 성과 및 초광역 협력 지원 전략에 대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전해철 행정안전부 장관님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 전해철입니다. 오늘 대통령님 주재로 진행된 시도지사 연석회의에서 확정된 초광역협력 지원 전략에 관하여 국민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집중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경쟁력 있는 광역 생활경쟁권의 형성을 통한 혁신성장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도를 비롯한 단일 행정구역 범위를 넘어서는 초광역 협력은 다양한 정책 행정수요의 지역 간 상호 협력을 통해 대응하는 새로운 국가 균형발전 전략에 해당됩니다. 이에 정부는 초광역 협력이 지역 주도의 혁신 성장 촉진을 통해 국가 균형 발전을 견인할 수 있도록 다음의 세 가지 방향에 따라 신속하고 강력한 지원을 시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광역 협력 지원 기반 구축입니다. 정부는 시도 간 경계를 넘어서는 초광역 협력의 안정적 지원을 위해 그 법적 근거를 마련하겠습니다. 국가균형발전특별법과 국토기본법에 초광역권의 정의와 초광역권 발전계획 수립, 협력사업 추진 근거 등을 마련하고 권역별 초광역권 발전계획을 국가균형발전 오 개년 계획에 반영하여 상호 연계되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전 주기에 걸친 재정지원 체계를 마련하여 초광역 협력사업의 안정성도 확보하겠습니다. 우선 에스오씨 사업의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기준을 총사업비 기준 오백억에서 천억으로 상향 조정하고 오백억 미만의 초광역 협력 사업의 경우 지방재정 투자 심사를 면제하거나 간소화하겠습니다. 또한 예산 편성 시에는 균특회계 지역 지원 계정 내에 초광역 협력 사업군을 별도로 선정 관리하고 국고 보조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높이겠습니다. 이 밖에도 기존 메가시티 지원 범부처 티에프를 확대 개편하여 범정부 초광역 지원 협의회를 신설하고 초광역 협력 전담 조직도 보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협력 단계별 차등화된 지원입니다. 초광역 협력의 안정성과 지속성을 담보할 수 있는 추진 체계인 특별지방자치단체를 설치하는 경우 과감하고 차별화된 지원을 통해 성공 사례를 만들고 확산시켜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특별지방자치단체가 활성화할 수 있도록 특별지방자치단체 설치에 필요한 소요재원과 시범사업 비용 등을 특별교부세 형태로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특별지방자치단체의 효율적 운영을 위한 기구와 인력을 적극 보강하는 한편 부처와 특별지방자치단체 간 분권 협약을 통해 국가사무를 적극 위임하겠습니다. 기존에 시행 중인 지역발전 투자 협약보다 강화된 지원 특례 등을 담은 초광역 특별협약 제도도 도입하겠습니다. 공간, 산업, 인재 양성 등 범부처 사업 패키지를 구성하고 재정, 세제, 규제 사업 등 전방위적인 특례를 설계하여 획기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간, 산업, 사람 등 분야별 초광역 협력 촉진 방안의 시행입니다. 우선 공간적 측면에서는 광역철도 활성화, 광역 비알티 및 환승센터 확대, 지방거점공항 중점 투자 등을 통해 교통망을 보다 촘촘히 구성하여 동일한 경제생활권 내에서 수도권에 버금가는 이동권을 확보하겠습니다. 또한 광역교통 중심지에 도심융합특구와 캠퍼스 혁신파크를 조성하고 한 공간에 주거, 생활 에스오씨, 일자리를 융합한 주거 플랫폼을 확대함으로써 지역 거점을 육성하겠습니다. 산업 측면에서는 지역 주도의 초광역 협력 전략 사업을 선정하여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전략 산업으로 선정된 분야에 대해서는 범부처가 종합적인 지원을 시행하고 제도 마련과 지역의 준비 상황 등을 고려하여 선도 사업을 우선 추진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초광역 단위로 산업 지원 인프라를 확충하고 지역 투자가 활성될 수 있는, 확대될 수 있는 또한 환경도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초광역 단위의 산업 기반을 구축하는 한편 기술 인력 양성 체계를 도입하고 기존의 산업 거점, 혁신 거점과의 연계도 보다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지역 투자 유치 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인센티브 제도를 도입하고 지방투자 촉진법 제정도 검토해 나가겠습니다. 인재양성 측면에서는 초광역권 공유대학을 대학의 유형 중 하나로 제도화하고 고등교육 규제 특구를 최초로 도입하여 고등교육 혁신을 통한 초광역형 인재양성 체계를 마련하겠습니다. 현재 사 개 권역에서 운영 중인 지역혁신 플랫폼은 초광역형으로 단계적 전환을 추진하고 사회관계 장관회의를 중심으로 범부처 초광역 인재양성 협업 거버넌스를 구축하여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정부는 이상의 초광역 협력 지원 전략을 바탕으로 지역과의 적극적 소통과 협력을 통해 국가 균형 발전의 새로운 길을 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